이공이육 EBS 수능완성 실전모의고사 이 회 기하 이십삼 번 삼분의 이 비를 이 대 일로 내분하는 점이 어디 위에 있다? X축 위에 있다 그랬으니까 Y하고 Z값은 X, 영, 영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삼분의 자, 먼저 X값 버리고 Y값 갑니다. 마이너스 육 플러스 A, Z는요 이 비 플러스 육 되는 거 괜찮죠? 영 나오면 되는 거니까 A는 육 될 거고 B는 마이너스 삼. 문제는 둘이 더해라. 답은 삼이다. 이십사 번 자, 타원 나와 있고요. 기울기가 나와 있는데 원래 저거 가지고 문제가 지금 뭐만 구하라는 거야? Y축과 만나는 Y좌표가 양수인 점 그랬으니까 우리 공식 알고 있잖아. 원래 루트 어떻게 구합니까? A제곱 M제곱 그러니까 삼분의 A제곱 플러스 B, B제곱 했더니 그게 이제 누구라는 거야? 그치, 삼각형 A, F', F가 정삼각형이다 그랬으니까 이게 지금 무슨 얘기냐면 이렇게 돼 있지. 여기 F', 여기 F가 있는데 Y축과 만나는 요 점이 지금 얼마라는 거야? 원래 A였다 그 말인 거지. 그럼 이거는 원래 C, C 되는 거니까 여기는 루트 삼, C, 영, 루트 삼 C 되는 거 괜찮습니까? 오, 그러니까 얘가 지금 루트 삼 C였다 그 얘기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삼분의 a제곱 플러스 육은 삼 씨의 제곱 될 건데요. 원래 타원의 정의에 의해서, 아, 타원에서 우리는 a제곱 더하기 유, 아, 마이너스 육은 얼마라는 거? C제곱이라는 거 알고 있잖아. 거기다 세 배 하겠습니다. 삼 에이제곱 마이너스 십팔은 삼 씨제곱 갈 거니까 아래에서 위로 뺄게요. 삼분의 팔 에이제곱 마이너스 이십사는 영 되는 거 괜찮죠? 쓱쓱 약분하고 나니까 a제곱이 얼마라는 거? 구라는 거. 문제는 a제곱 더하기 c제곱 물어봤죠? C의 제곱은 삼이라는 거. 문제는 둘이 더해라. 답은 십이 되겠습니다. 이십육 번은요. 두 벡터가 나와 있고요. 벡터 P 마이너스 벡터 A는 벡터 A 크기라고 나와 있으니까 이거는 자, 뭐 원래 뭐라고 쓸 수 있어? x 플러스 일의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이 되는 거 괜찮습니까? 오, 그 다음 벡터 Q는 지금 뭐라고 쓸 수 있다는 거야, 지금? 벡터 Q는 자, B 더하기 그랬으니까 사 마이너스 T, T 되는 거 괜찮나요? 아, 그래서 문제가 지금 이 원 위에 있는 점이 P였단 말이지. 이 원 위에 있는 어떤 점이 P인데 그 점 P에서 Q가 어디 있는지는 모르겠으나 뭐 여기쯤에 Q가 있었다고 합시다. 그러면 이때 가장 최소값 물어봤으니까 요게 지금 최소값이 될 건데 우리는 원의 중심이 마일 콤마 이이면서 반지름의 길이가 루트 이라는 거 알고 있으니 Q까지의 거리 구하면 되겠다. 그러면 루트, 자, 빼서 제곱 더하기 빼서 제곱 갑니다. 그러면 t 마이너스 오의, 어, 오의 제곱 더하기 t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루트 이 가면 되는 거지. 와우. 그렇다면 루트, 자, 이티의 제곱 이로 묶을게요. 그러면 마이너스 십이 티 가는 거니까 마이너스 삼의 완전 제곱, 그러면 구, 이, 십팔. 원래는 이십육 가는 거니까 플러스 팔 마이너스 이 될 거고요. 결국은 t가 삼일 때 이 루트 이 마이너스 루트 이 가는 거니까 루트 이보다 크거나 같다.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십육 번은요. 공간에서 서로 수직인 두 평면이 있고 그 두 평면의 교선을 L이라고 할 때 평면 위에 있는 알파 위에 있는 점 A, 베타라는 평면 위에 있는 점 B, 그래서 그 교선 L 위에 점 O가 있다. 지금 거기까지 우리 그래프 그림으로 잠깐 알아봅니다.
자, 평면 알파가 이렇게 있어. 그래서 뭐 직선이 이렇게 하나 지나갔다고 칩시다. 오, 교선, 교선 L. 여기 평면 알파, 그 다음 평면 베타는 뭐 이쪽에 이런 식으로, 오케이, 존재하고 있을 적에 그 각각의 평면 위에 지금 누가 있다고? A하고 B가 있었다고. 자, 얘가 평면 베타. 그랬을 때 오에이, 오, B 뭐 나와 있으니까 여기를 O, 여기를 뭐 A, L 위에 지금 O가 있다 그랬거든요. 그러면 여기에 뭐 이쯤에 이제 B가 있었다라고 생각합시다. 그랬을 때 오에이하고 B는 그 길이가 팔이었다라고 나와 있었고, 직선 오에이와 L이 이루는 요 각의 크기가 지금 아, 육십 도였죠? 삼분의 파인 거니까. 그랬을 때 삼각형 오에이비의 백, 아, 평면 알파 위로의 정사영 그래. 어, 그럼 알파 위로의 정사영은 점 B에서 어디 수선의 발을 이렇게 떨어뜨렸어야겠네. 되는 거 괜찮습니까? 아, 그래서 내가 그 점을 B'이라고 잡는다면 지금 어, 누가 되는 거야? 그 정사영의 넓이가 사 루트 삼이라고 나와 있는데 그 사 루트 삼이라고 하는 것은 삼각형 오에이비의 넓이 되는 거 괜찮습니까? 와우. 그렇다면 요거 이제 식으로 쓰기만 하면 되는 거니까 팔 곱하기 오 B' 곱하기 아, 이분의, 아, 이분의 일도 안 썼네요. 이분의 루트 삼까지 되는 거 괜찮죠? 오, 그러면 루트 삼 지워질 거고, 이, 이는 사 되는 거니까 약분해서, 와우, 오 B'의 길이가 지금 얼마라는 거 구한 거야. 이 길이가 지금 이라는 거 구했습니다. 까지 괜찮죠? 오, 그리고 나서 A에서 이제 또 문제는 뭘 물어봤었냐면, 그치, 아, 평면 오에이비의 베타가, 아, 오에이비와 베타가 이루는 각의 크기를 물어봤으니까 내가 A에서, 그치, 어디다가 이 평면 베타에다가 수선의 발을 띡 떨어뜨리면, 그치, 이 점에 저, 이 점을 내가 A prime이라고 한번 잡아볼게요. 그랬을 때, 자, 누구랑 얘랑 이렇게 이루어지는 거. 그러니까 삼각형 오에이비의 평면 베타 위로의 평면 베타 위로의 정사영이 지금 오비에이 prime 되는 거지, 이번에. 다시 뭐라고? 오비에이 prime 되는 거 괜찮죠? 아, 그러면 그거의 넓이, 오에이비의 넓이 우리 구하면 되는 거잖아. 어차피 여기서는 두 평면 자체가 수직이었기 때문에 이 각도 직각이고 이 각도 지금 조금 어색하지만 이거 지금 직각입니다. 사실은. 되는 거 괜찮죠? 평면 자체가 직각이라고 얘기했거든. 이해가지? 아, 그렇다면은 아무나 잡아도 상관없는데 원래 그치, 삼각형 오에이에이 prime에서 여기 길이가 사 루트 삼 될 거고요. 원래 이, 이, 여긴 이, 오, 오에이 prime의 길이가 사였으니까 이, 이 절반 나눠졌는데 써놓고 나서 봤더니 삼각형 오비에이 prime이 이등변이네요. 미-, 뭐야, 꼭지각 이등분선 밑변 수직 이등분하고 있었으니까. 아니면 뭐 뭘로 가도 괜찮아. 피타고라스 가도 괜찮고, 또는 이 길이는 육십사에서 이, 사 빼는 거니까 루트 육십, 이 루트 십오 될 거고요. 저쪽의 길이는 자, 사, 사, 아, 사십팔 더하기 사 가는, 가는 거니까 여기가 오십이 가는 거 맞습니까? 그러면 루트 오십이는 이 루트 십삼, 뭐 어떤 식으로 가도 마찬가지 될 거기 때문에 내가 지금 선분 A, B의 길이 구해보려고 된 거 괜찮습니까? 아, 그러면 A, B의 길이는 방금 구한 삼각형 A, A prime B로 가도 되고 A, B prime B로 가도 상관없죠. 그러면 육십 더하기 오십이 가니까 백십이. 그럼 백십이는 어디? 사 루트 사, 이십, 아, 칠 되는 거 괜찮습니까?
백십이 맞죠? 오케이. 십육 곱하기 칠 가는 거니까. 오케이, 좋습니다. 그러면 어, 다 구했는데 우리는 삼각형 오비에이 프라임 먼저 갈게요. 오비에이 프라임은 자, 이분의 일 곱하기 얼마야? 지금 바닥이 사, 밑변이 사, 높이가 이 루트 십오 가는 거니까 쓱쓱 약분하고 나면 사 루트 십오 될 거고요. 삼각형 오에이비 갑니다. 오에이비는 그치, 어떻게 구하면 돼? 이분의 일 곱하기 바닥, 내가 밑변을 사 루트 칠로 봤어. 그럼 높이는 루트 육십사에서 절반이니까 이십팔 빼고 나면 삼십육. 어, 그럼 육 되는 거 맞습니까? 와우, 그렇다면 이니까 약분해서 십이 루트 칠 되겠네요. 자, 그럼 원래 어떻게 구해? S'은 S 코사인 세타 가는 거니까 지금 S가 누구냐면요, 십이 루트 칠 될 거고요. 코사인 세타가 사 루트 십오 될 거고요. 정사영이 뒤에 나오는 거니까 그럼 쓱쓱 약분하고 나니까 삼 될 거고요. 루트 아, 코사인 세타 구하는 거죠? 코사인 세타는 자, 얼마 되는 거야? 삼 루트 칠분의 그러니까 루트 이십일분의 루트 삼 하나 약분해버리려고. 오, 문제는 코사인 제곱 세타가 얼마니 그랬단 말이야. 답은 얼마겠어? 이십일분의 오 해서 몇 번에? 삼 번에 답이 있더라. 십칠 번. 자, 초점이 F인 포물선 그랬습니다. 꼭지점이 마일 컴마 영 되는 거네요. 그리고 뭐 Y축과 만나는 점을 찾아라 그랬으니까 그래프 잠깐 그려서 확인 좀 하겠습니다. 이렇게 있고 여기 지금 Y축, 저건 준선입니다. 이렇게 뭐 포물선 있다고 했을 때 문제가 지금 뭐라 그랬냐면 어디 사 피 그랬으니까 지금 P가 P죠? 마일 바피 말이 웃기지만 여기 지금 F가 있을 텐데 자, Y절편과 만나는 Y, 그 음수인 거를 A라고 했을 때 A, F가 다시 포물선과 만나는 점을 B라고 하겠대. 여기 F가 있는데 그 F는 마일 플러스 P, 영 된 거 괜찮습니까? 근데 점 F가 선분 A, B를 몇 대 몇으로 일 대 사로 뭐 할 거라고 내분하는 점이다 그랬으니까 점 B에서 수선의 발 떨어뜨리고 일 대 사는 모두에게 전부 다 지금 성립하는 거잖아. 되는 거 괜찮습니까? 오, 그렇다면 여기다가 마이너스, 아, 오 플러스 네 배 가는 거니까 오 피 되는 거 이해가죠? 오, 게다가 점 A의 좌표는 지금 영, 마이너스 이 루트 P 되는 거 괜찮나요? 그거의 네 배니까 이 길이가 얼마라는 거야? 팔 루트 P 되는 거 괜찮습니까? 그럼 점 B에 우리는 여기를 뭐 B'이라고 잡아봅시다. 오케이. 자, 그러면 점 B의 좌표 나왔으니까 그냥 대입하는 걸로. 자, 제곱하면 팔, 팔에 육십사 곱하기 P는 사 피에 자, 일 더하는 거니까 오 피 마이너스 사 되는 거 괜찮죠? 자, P는 일보다 크니까 약분이 됩니다. 십육 될 거고요. 오 피는 이십. 따라서 P값이 얼마라는 거? 사라는 거. 와우. 그렇다면 점 B의 좌표는 얼마 되는 거야? 사 들어가니까 십오, 팔이 십육 되는 거 맞습니까? 오, 삼각형 오에이비의 넓이 그랬으니까 A라고 하는 점은 지금 얼마? 영, 마이너스 사 되겠네요. 그렇다면 지금 오에이비가 이렇게 연결돼가지고 지금 누구야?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거였잖아. 그럼 어차피 밑변의 길이는 자, 갑니다. 사 됐고요. 높이는 점 B의 X좌표인 거죠. 그러면 쓱 약분하니까 답은 얼마? 삼십 되겠습니다. 답이 사 번에 있더라. 자, 그 다음 이십팔 번은요. 자, 벡터 아, A가 이, 영, B는 오, 영. 자, 벡터 V는 영, 일에 대해서 자, 오피가 이다. 이거는 무슨 뜻이야? 그쵸? 오피가 이다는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사라는 뜻인 거죠. 그러니까 점 P는 어, 영, 영을 중심으로 하면, 아, 영, 영을 중심으로 하고 반지름의 길이가 이인 원, 원 위에 있는 점이다. 자, 비큐가 육이다. 그 말은 비큐는 이렇게 쓸 수 있죠. 아, 지금 B가 오, 영이니까 Q를 모르죠. 엑스 마이너스 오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은 삼십육. 그러니까 Q라고 하는 점은 중심이 오, 영이면서 반지름의 길이가 육인 원 위에 있었다. 자, 그 다음 오피 내적 일, 영 그랬는, 영, 일 그랬는데 어디 X, 여기다가 x, y 내적하게 되는 거니까 얼마 되는 거야? y만 남는 거 아닙니까? 아, 그러니까 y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쓸 수 있고요. 그 옆에 있는 거는 y가 영보다 크다 이렇게 써 있는 거네요. 그러니까 하나는 x축을 포함하고 하나는 x축이 포함되지 않는다 그런 뜻이겠지. 자, 그 다음 피큐가 자, 벡터 오에이 내적 오피 그랬는데 여기다가 내가 x, y를 내적하게 되면 이번에는 y가 사라지니까 이엑스만 남죠. 어, 그러니까 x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마이너스 이에서부터 마이너스 일까지 된 거 괜찮나요? 자, 그 다음에 벡터 어, 큐에이 더하기 큐피라고 하는 것은 무슨 뜻이야? 그렇죠. A하고 P를 일 대일로 내분하는 거니까 얘네들의 뭐를 중점을 내가 예를 들어 M이라고 한다면 그거 두 배 해서 Q 벡터 큐엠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지. 어, 근데 우리는 그 M에 관한 관계식을 모르니까 내가 여기서 M을 한번 구해보려고. 자, M이라고 하는 것은 A하고 B의 중점 그랬으니까 M의 접, X좌표를 뭐 X'이라고 합시다. X'은 뭐라고 쓸 수 있다는 거야? 중점 잡으니까 이분의 X 플러스 이. 그럼 Y'은 뭐라고 쓸 수 있어? 이분의 어, Y 되는 거 괜찮습니까? 오, 근데 이거를 X는 했더니 뭐라고 써? 두 배 X' 마이너스 이, Y는 했더니 이와이. 지금 점 M의 자취를 찾고 있는 중입니다. 그렇다면 저기다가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사에 대입할 겁니다. 그쵸? 그래서 집어넣었더니 어떻게 나와? 사 묶어내면 X' 마이너스 일의 완전제곱 더하기 Y제곱은 일 되는 거 괜찮나요? 그러니까 M이라고 하는 것은 뭐라고 쓸 수 있어? 중심이, 중심의 좌표가 영, 아, 일, 영이고 일, 영이고 반지름의 길이가 얼마인 일인 원 위의 점인데 아까 자 x좌표 y좌표가 어떻게 나와 있었냐면 이거 전부 다 P로 가는 겁니다. 사실 여기 Q를 뭐 M, N 이 정도 잡았으면 좋았을 텐데 아무튼 반원 어, 반 뭐라고 써놓은 거야 이거? <laughs> 아, 반지름이 일인 이구나. 내 글씨를 못 알아봤네요. Sorry. <laughs> 그다음에 아까 x 범위가 y에서 y까지니까 x'의 범위는 x'은 아까 뭐라 그랬어? 그 x에다가 이 더한 다음에 일, 이로 나눠라 그랬으니까 얘는 아, 영보다는 크거나 같으면서 이 더하니까 이분의 일보다는 작거나 같다. 요 범위 내에서 움직이겠네. 자, 이제 이거 그림 그려가지고 보려고 열심히 지금 쫓아온 겁니다. 아, 게다가 벡터 오피. 벡터 오피와 자, 내적해서 영이니까 이제 수직이다. 누가? 벡터 큐엠이라고 하는 것이 되는 거 괜찮습니까? 아, 그렇다면 요거 이제 우리가 예쁘게 알뜰살뜰 모아놓은 거 가지고 내가 그래프 한번 쓱 그려보면 잘 그려질지 모르겠네요.
자, 여기 y축이 있고요. 자, 마이, 이, 그치? 아, 영, 이, 아까 마이에서 이까지는 x축을 포함하겠다. 아, 그렇게 말했었고, 점 P는 아까 어디까지? x가 마이너스 이에서 마이너스 일까지 움직이는 그 원 위를 움직이는 점이 바로 P. 이거 P가 움직이는 범위. 자, 그 다음에 아까 M이라고 하는 것은 어디? 그치? 잠시만요. 이거 영을, 원점을 왼쪽에다 써야겠다. 여기 원점이 있는데 여기서 이렇게 생긴 반원이 있었어. 오, 겁나 잘 그려, 아이고, 겁나 잘 그렸는데 여기 중심이 일, 영이고 얘는 지금 M이라고 하는 애는 또다시 어디를 움직였냐면, 그치, 영에서부터 이분의 일까지 여기를 움직이는 게 지금 누구였냐면 M이라는 아이였어. 까지 괜찮죠? 오, 그리고 아까 비큐가, 그치, 중심이 오, 영이고 반지름이 육인 원이었어. 어, 그러면 어디 마이너스 일에서 십일까지 가는 거죠? 자, 여기다 뭐 대충 이렇게 한번 그려볼게요. 오, 개잘 그림. 박수 쳐. <laughs> 반원이라고 하기엔 좀 거시기 하지만, 자, 여기쯤에 이제 오가 있고 이 오, 영이 B였다. 된 거 괜찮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뭘 그릴 거냐면, 그치, 오큐의 길이가 최대가 되게 하는 <laughs> 점 P를 찾아. 그럼 점 P는 어차피 마이에서부터 자, 마일까지니까 점 P. 자, 요 점에 지금 점 P의 좌표가 마일, 루트 삼인 거 괜찮습니까? 이렇게 연결하면 이 대 일 대 루트 삼 되는 거니까. 자, 지저분한 건 가능하면 지워가면서 할게요. 자, 그랬을 때 오피, 아, 연결이 돼 있어야겠구나. 자, 오피는 내가 파란색으로 연결합니다. 오피하고 자, 엠큐가 수직이 되게 하면서 가장 멀어라 그랬으니까, 아, 이 위를 움직이는 점 중에 수직이 되게 하는 점 중에 가장 멀리 있는 점은 어떻게? 아, 수직이 되게 하면서 또 움직여야 되는 거죠. 그치? 가장 멀리 있는 점은 결국은 이 M에서, 어, 이 M 부분에 영과 이분의 일 사이에서 뭐가 되게 하는, 접하면서, 그치, 저기서 만나는 얘가 이제 뭐 큐 원, 아까 그럼 여기를 내가 피 원 이렇게 한번 잡아볼게요. 된 거 괜찮습니까? 그러면서 수직이 되게, 그 말하고 같은 거죠. 오, 그렇다면 자, 수직이 되게 했습니다. 그래, 그러면 어차피 가장 멀리 있었던 점이니까 뭐 이분의 일일 때가, 그치, 그게 M이 거기에 있을 때 이제 만나게 될 건데, 그러면 이 직선에 내가 X절편 찾아보려고 Y는 자, 오, 오피하고 수직인 거니까 오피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루트 삼이거든요. 그럼 얘는 루트 삼분의 일, x 마이너스 요 점의 좌표가 지금 이분의 일, 이분의 루트 삼 된 거 괜찮습니까? 어, 또다시 요 길이가 얼마일 거니까 일 될 거니까 된 거 이해가죠? 오케이. 자, 그럼 그것도 지우고 <laughs> x 마이너스 이, 이 루트 삼분의 일 플러스 이분의 루트 삼 된 거 괜찮습니까? x절편 찾으러 갑니다. 넘기니까 얼마 되는 거야? 아, 양변에 루트 삼 곱하는 거죠. x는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이분의 삼 되겠네요. 오, 그러니까 x는 얼마 되는 겁니까? 지금 마이너스 일 되는 거. 오, 그러니까 이 점이, 이 파란색이 결국은 얘랑 이렇게 만나겠다. 지금 그 얘기하고 있는 거네요. 아, 게다가 아까 얘는 뻥 뚫려 있었던 거 알죠? 어, X축 포함하지 않았습니다. 오케이. 자, 그랬을 때 아, 가장 긴데 문제는 지금 아, 그러면 Q의 좌표가 이제 중요한 건데, 자, 이게 좀 원이 거시기하긴 하지만 반원이라는 가정, <laughs> 가정이 아니고 반원이라는 생각으로 문제 한번 풀어봅니다. 어차피 지름이 십이였는데 내가 지금 왜 이거 마이너스 이를 찾았냐면 요 각의 크기를 찾으려고. 괜찮나요? 오, 이 각의 크기는 아까 쟤랑 수직이었으니까 얼마였어? 삼십 도 되는 거 괜찮습니까? 음, 그렇다면은 아, 일 대 루트 삼 대 이에 의해서 이 길이가 육 될 거고요. 이 길이가 육 루트 삼 되는 거 괜찮나요? 그렇다면 내가 Q에서 수선의 발을 띡 떨어뜨려 이 점을 Q'이라고 잡았을 적에, 그치? 여기서 여기까지 지름이 십이였기 때문에 십이 곱하기 Q, Q'은 육 곱하기 육 루트 삼이니까 여기는 삼 루트 삼 되는 거 괜찮죠? 오, 그럼 일 대 루트 삼 되는 거니까 다시 일 대 이. 그럼 여기는 삼, 삼은 구 되는 거 괜찮죠? 누가 마일에서부터 Q'까지. 아, 그러니까 Q'의 점의 X좌표는 그치 팔 되는 거 괜찮죠? 따라서 큐원의 좌표는 팔, 삼 루트 삼 되는 거 괜찮습니까? 아, 그럼 이제 첫 번째 거 하나 나왔습니다. 가장 클 때 문제가 지금 오 Q벡터 크기가 가장 클 때 벡터 비피 내적 비큐를 물어봤거든요. 그런데 지금 B는 누구였냐면 오, 영이었고요. P는 누구였냐면 마일, 루트 삼일 때 가고 있고요. 큐원이라고 쓸게요. 팔, 삼 루트 삼일 때 지금 최대값 물어봤으니까 자, 거꾸로 빼면 마이너스 육, 루트 삼 내적 삼, 삼 루트 삼 가는 거죠. 그럼 마이너스 십팔 플러스 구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구 요렇게 하나 구해냈고요. 자, 그 다음 두 번째는 자, 이제 오큐 값이 가장 최소가 되게 해야 되는데 그 오, 아, 오피 오큐 값 맞죠? 오큐 값이 가장 최소가 되게 해라 그랬는데 이번에 가장 최소가 되게 하려면 수직이면서 최소가 돼야 돼. 오피하고. 그쵸? 어, 그러면 오피하고 수직이 되면서 가장 짧을 때는 그치 요때겠죠. 그러니까 자, 이제 피투는 지금 얼마? 마이 컴마 영 될 거고요. 여기가 누가 되는 거야? 큐투 되는 거 괜찮나요? 그런데 큐투는 아까 우리 점 그치 여기서 구할 수 있죠. 원의 방정식에서 어떻게 구하면 돼? 엑스 마이너스 오의 완전 제곱 플러스 와이 제곱은 삼십육에서 y절편인 거니까 x가 영일 때죠. y는 루트 십일 되는 거 괜찮습니까? 아, 그러니까 또 점 B는 오, 영 되어 있고요. 점 Q, 아, 피투라고 하는 것은 이제 마이 컴마 영이고 점 큐투라고 하는 아이가 영, 루트 십일이었다. 그러니까 자, 또 거꾸로 뺍니다. 마이너스 칠, 영 내적 마이너스 오, 루트 십일 되는 거 이해갑니까? 오, 있으나 마나네요. 요 값은 삼십오 되겠습니다. 문제는 얘네 둘을 더해라 그랬으니까 답은 얼마겠어? 이십육 답으로 나오겠다. 답이 이 번에 있더라. 자, 이십구 번. 자, 양수 C에 대해서 어, 초점 나와 있고요. 주축의 길이가 사인 쌍곡선이 있다 그랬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사분의 이의 이는 사니까 x제곱 마이너스 b제곱분의 y제곱은 일이었다. 어, 그러면 사 플러스 b의 제곱은 c의 제곱이다. 뭐 필요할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y는 k랑 만나는 것 중에 제이 사분면에 있는 점을 a라고 얘기했고요. y는 삼 케이랑 만나는 것 중에 제일 사분면에 있는 점을 b라고 할 때 f prime a, b가 전부 다 한 직선, 일직선상에 있다. 그리고 각 f prime b, f가 삼분의 파이다 그랬습니다. 자, 요거 그래프 좀 예쁘게 그려가지고 한번 알아보는 걸로. 그러면 어디 아래쪽은 좀 필요 없으니까 내가 위쪽만 그리겠습니다. 이렇게 약간 과장스럽게. 그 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그렸으면, 자, y는 삼 케이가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지나갔을 거라고. 그쵸? y는 삼 케이. 그래서 걔하고 제일 사분면에서 만나는 애가 b라고 얘기했고, 걔에서 어디까지? 그치? F'까지 가니까 막 이런 식으로. 그래서 얘 이 사분면에서 만나게 되는 얘가 지금 y는 얼마야? k야, k. Y는 K 되는 거 괜찮습니까? 오, 그리고 여기가 지금 F prime 마이너스 C. 아, 여기 어딘가에 또 누가 있겠어? 그쵸? F가 있겠죠? F, F, 여기는 C라고 썼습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여기도 다시 한번 쓸까요? C, 여기는 마이너스 C. 그리고 이 각의 크기가 지금 육십 도이다 이렇게 나와 있었던 거라고. 와우, 그렇다면은 어디 에이에프도 연결 한번 해봐야 되겠다. 오, 그러면 이제 우리는 먼저 나올 수 있는 게 뭐야? 그치? 비에프 prime 마이너스 비에프가 주축의 길이 사였다는 거. 마찬가지죠. 에이에프 이번에는 마이너스 에이에프 prime, 이게 사분면이 정해져 있어가지고 이렇게 써볼 수가 있겠다. 그리고 나서 아, 삼, y는 삼 케이하고 y는 k는 평행선이기 때문에 여기서 우리가 길이를 이렇게 설정할 수 있겠네. 에, F prime A 대 A 삼분 에이비는 일 대 이 되는 거 괜찮죠? 와, 그러니까 여기는 이엠 되는 거 괜찮습니까? 그럼 비에프 prime이 삼 엠 됐으니까 비에프는 삼 엠 마이너스 사. 비에프는 삼 엠 마이너스 사 되는 거 오케이. 자, 그 다음 에이에프 prime이 M이니까, 그치? 에이에프의 길이는 M 플러스 사 되는 거 괜찮습니까? 오, 좋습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뭐야? 삼각형 비에이씨, 에이비씨에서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뭐 코사인 법칙 가면 되는 거잖아. 그쵸? 그러면 엠제곱 플러스 팔 엠 플러스 십육은 바로 갑니다. 구 더하기 사니까 십삼 엠의 제곱 마이너스 이십사 엠 플러스 얼마? 십육 마이너스 이는 사 엠 괄호 삼 엠 마이너스 사 약분되는구나. 곱하기 이분의 일 가는 거니까 여기가 이. 그러면 둘이 곱하니까 육 엠 제곱 마이너스 육 엠 제곱 플러스 팔 엠 되는 거 괜찮습니까? 오, 그러면 자, 십육, 십육 지워지고 팔 엠, 팔 엠 지워지고 싹 다 넘기니까 칠에서 육 엠 제곱 는 이십사 엠. 어차피 m 자체는 양수잖아. m은 얼마라는 거, 사라는 거 구해볼 수 있겠다. 자, 근데 우리한테 지금 찾으라고 하는 것은 C랑 누구 구하라고? K를 구하라고. 어, 그러면 K 구하려면 또 뭘 알아야겠어? 이거 점의 좌표만 알면 되겠네요. 그쵸? 오, 그러면 삼각형의 넓이 가면 되겠다. 그러면 먼저 이제 큰 삼각형 누구? 비에프 프라임 C에서 가겠습니다. 괜찮죠? 오, 거기서 다시 코사인 법칙 갈 거야. 삼각형 비에프 프라임 C에서 자, 사 씨의 제곱은, 자, 우리 길이 좀 잠깐 써놓고 갈게요. 비에프 프라임의 길이가 지금 얼마 나온 거죠? 삼 엠이니까 십이 나온 거고요. 여기는 십이에서 사 빼니까 팔 나온 거고요. 여기 길이가 지금 이씨라고 써 있는 거고요. 괜찮죠? 오케이. 자, 다시 그러면 백사십사 플러스 육십사 마이너스 이 곱하기 팔 곱하기 십이 곱하기 이분의 일이니까 이렇게 약분되고 사로 다시 약분되죠. 사, 삼십이, 사, 육에 이십사, 십육. 여기는 약분하니까 이. 그러면 이십사 빼. 그러면 십이 더하기 십육이니까 이십팔 되는 거 괜찮습니까? 따라서 C는 얼마 되는 거야? 이 루트 칠 되는 거 괜찮죠? 그 다음에 또, 아, 높이 가야만 저 뭘 알 수 있다는 거야. 아, 점의 좌표 y값 삼 케이랑 같으면 되는 거니까 어디 삼각형의 넓이는, 자, 똑같은 삼각형 비에프 프라임 C에서 계속 갑니다. 십이 곱하기 팔 곱하기 사인 끼인각 이분의 루트 삼 했더니 그거는, 아, 여기를 B'이라고 써놓을게요. 자, 그렇다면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은 사 루트 칠 되는 거 괜찮습니까? 곱하기 B, B' 되는 거 이해가죠? 오, 그렇다. 아, B, B' 아니고 그냥 삼 케이라고 해도 되는 거 아닙니까? 맞죠? 어, 그럼 K 바로 나올 텐데 뭐, 그치? 쓱쓱 사라지고 사하고 약분하니까 삼 될 거고 삼 다시 약분할 거고 이렇게 약분하면 사 될 거고 따라서 K 값은 얼마야? 루트 칠분의 사 루트 삼 되겠네요. 자, 이제 문제는 뭘 물어봤더라? 아, C 곱하기 K 제곱 그랬는데 우리 C는 아까 얼마 나왔죠? 어, 그럼 전부 다 제곱하면 되겠다. 이십팔 곱하기 제곱하니까 칠분의 사, 사, 십육 곱하기 삼, 쓱 약분하니까 사, 육십사 곱하기 삼, 백구십이 답으로 나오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마지막이네요. 공간좌표. 자, 점 A가 영, 영, 이 루트 삼. 그랬으니까 이거는 Y축이, 아, Z축이 지금 여기서 이렇게 지금 지나가고 있었다. 뭐 그런 얘기 하고 있는 거죠. 되는 거 괜찮습니까? 오, 그 다음에 아, 반지름의 길이가 육인 구에서, 그러니까 이 길이 자체가 지금 육이었다 그 말인 거고요. 그 다음에 엑스와이 평면과 만나서 생기는 원 그랬으니까, 아, 여기서 수선의 발 떨어뜨려가지고 내가 이렇게 지나갈 수 있겠다. 그치? 그 다음, 아, 조금 너무 올라갔다. 그쵸? 조금만 내릴게요. 이렇게. 왜냐면 그, 에, 피큐가 그 평면 위에 있다 그래가지고, 그 다음에 예를 들면 뭐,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어. 어, X축, Y축이 있었다고. 여기 지금 원점이 있었다. 내가 그 얘기 하고 싶은 거야, 지금. 어, 근데, 아, A에서 선분 피큐까지의 거리가 얼마가 되게? 사가 되게 그랬으니까, 아, 그럼 이 길이가 지금 사라는 이야기 되는 거 괜찮습니까? 피큐를 포함하고 점 A를 지나가는 평면을 알파라고 하고, 구에스가 알파고 만나 생기는 원을, 아, 원을 씨투라고 하자. 씨투 보입니까? 어, 저 끝에 있는 큰 원.
그 다음에 중점, 피큐의 중점 M에 대해서 선분, 직선 엠에이, 엠에이가 씨투랑 만나서 더 먼 점을 B, 어, 저기 나와 있는 거 보이죠? 선분 비엠을 뭘로 하는? 장축으로 하는 이 타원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 타원을 이렇게 한번 그려볼게요. 그래서 여기가 지금 B인 거고 여기가 M 되는 거 괜찮죠? 오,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지나가고 있었는데 요 한가운데 점을 내가 뭐라고 할 거냐면 이니까 타원이니까 뭐 이라고 얘기하겠습니다. 어, 그럼 장축이 아까 십이었으니까 여기가 지금 오, 여기가 뭐 마이너스 오 되는 거 괜찮죠? 그 다음에 아, 또 나와 있는 게 뭐야? 두 초점 F, F'에 대해서 이거, 그 다음에 F를 지나고 알파에 수직인 직선이 씨원의 중심을 지나간다 그랬으니까 아, 여기서 이렇게 쓸 수 있지. 아, 오가 지금 수직인데 이렇게 지, 그쵸. 여기, 여기가 지금 F에서 수직이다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였거든요. 어, 그렇다면 아까 이 길이가 얼마였어? 어, 이 루트 삼이었죠. 점 A의 좌표가 영, 영, 이 루트 삼이니까 이 길이가 이 루트 삼 되는 순간 일 대 루트 삼이 되면서, 아, 이 대 루트 삼이 되면서 원래 오엠의 길이가 얼마였냐면요, 이였던 거거든요. 어, 그러면 이거는 원래 요거 삼각형 쓰 꺼냅니다, 내가. 자, 이렇게 생겨가지고 여기가 지금 오, 여기가 M이고요. 여기가 지금 A였는데요. 여기가 이 루트 삼, 여기가 지금 사였고 이 길이가 이였는데 자, 여기서 이렇게 수직으로 지나가는 곳에 지금 F가 있었다고. F에서 수직으로 갔더니 오가 오를 지나갔다 그랬으니까 아, 그렇다면 이 각은 어, 어차피 육십 도니까 여기가 일, 여기는 루트 삼이 되면서 이 길이는 삼 되겠다. 에이에프의 길이만 되는 거 이해가죠? 에이엠의 길이는 당연히 사가 되는 거고요. 아, 괜찮습니까? 그렇다면 점 A가 아, 어, 오 그러면 아, 이 길이가 지금 에프엠의 길이가 지금 일 되는 거네요. 그러니까, 아, 여기가 F, 어, F, 여기가 지금 F prime이라고 되어 있는데, 요만큼의 길이가 지금 일이 된 거라고. 그러니까 요 길이가 지금 얼마야? 사. 그러니까 원래 타원, 그치, 초점, 초점 거리가 사 되는 거. 이해가죠? 아, 그러면 아까 A가 얼마였어? 이에이가 십이니까 A를 오라고 하면 B는 당연히 삼 되는 거 괜찮습니까? 우리 타원의 방정식 찾았네요. 이십오 분의 X의 제곱 플러스 구 분의 Y 제곱은 얼마라는 거야? 일 되는 거 괜찮습니까? 오, 이 타원 방정식. 그리고 나서 문제가 뭐라 그랬냐면 평면 알파 위에 있는 직선 중에서 점 A를 지나면서 피큐의 평행한 직선이 타원과 만나는 두 점을 C, <laughs> 씨디라고 얘기했대. 아, 그럼 피큐랑 평행하면서 A를 지나가니까 예를 들면 타원에서 이렇게 잘라가지고 여기를 씨디라고 하겠다. 되는 거 괜찮습니까? 그랬을 때 삼각형 씨디에프 프라임. 아이고. C, D, F prime. 자, 요거, 요거, 요거. 보이죠? 오, 이 삼각형의 엑스와이 평면 일 호의 정사영의 넓이를 T라고 하자 그랬는데, 어차피 우리가 그 끼인 각, 요 각의 크기는 지금 몇 도? 아, 이면각의 크기는 육십 도라는 거 알고 있기 때문에 누구만 알면 돼. 이 삼각형의 넓이만 알면 되겠네요. 되는 거 괜찮습니까? 그럼 씨디를 알아야 되는데, 씨디는, 자, 점 A가 지금 어디 있냐면, 얘 한 가운데보다 한 칸 아래쪽에 여기에 지금 이렇게 있는 거거든요. 여기 A. 되는 거 괜찮죠? 여기에 지금 씨디 이렇게 있고, 우리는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게 목적이라고. 되는 거 이해가죠? 그렇다면 어차피 아, 이에서 F'까지의 길이가 사니까 요 길이가 오라는 거는 이제 이해 갔고, 어, 그럼 이거 X축 방향으로 일만큼만 가면 되니까 뭐 플러스 마이너스 일 상관없잖아. 그러니까 이십오분의 일 플러스 구분의 y제곱은 일 되는 거 괜찮나요? 그러면 구분의 y제곱은 얼마 되는 거야? 지금 이십오분의 이십사 되는 거 맞습니까? 그러면 얘가 곱하기 구 갈 거니까 y 값은, 자, 루트 씌웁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오분의 구는 삼으로 이십사는 이 루트 육으로, 그러니까 육 루트 육으로 되는 거 괜찮죠? 따라서 우리는 씨디의 길이가 얼마라는 거 지금 구한 겁니까? 오분의 십이 루트 육이라는 거 구한 겁니다. 자, 삼각형의 넓이니까 이분의 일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높이는 지금 오라고 나왔고요. 코사인 육십이니까 이분의 일 해서 그게 이제 누가 되는 거야? t 되는 거 괜찮죠? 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어디 이는 사니까 삼 될 거고요. 쓱 약분하면 t가 지금 삼 루트 육 나온 건데 문제는 t 제곱이 얼마니? 그랬으니까 구, 육에 오십사 답으로 나오겠습니다. 너무너무 수고하셨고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공유 부탁합니다. 꼭이요.